섬으로 가기 전 형제섬으로 출발한다는 선착장으로 갔다. 그런데 그곳으로 떠나는 사람들의 분위기가 어딘지 요즘 사람들과는 판이한 복장을 하고 있었다. 우선 옷차림이 특이했는데 대개가 도복을 연상시키는 한복을 입고 있었고 더러는 머리마저도 댕기를 한 소년, 소녀들이 특이했다. 심지어 표를 끊는 아가씨마저도 개량 한복을 입고 있었다. 나는 잠시 어리둥절해졌다. 박 대리로부터 섬이 환상적이라는 말을 들었었지만 잠시 내가 그에게만 살짝 그곳으로 떠난다는 기뜸을 해줄 때까지도 그에게서는 어떤 말을 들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단지 내가 그곳에 가면 자신의 이름을 대면 잘해줄 거라는 한 지인의 연락처와 편지만 건네줄 뿐이었다. 그리고 내가 사전에 알아야 되는 구체적인 정보를 알려달라고 했을 땐 그저 살짝 미소만 띄었을 뿐 어떤 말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는 덧붙여 겨우 한마디만 살며시 할 뿐이었다. 이 과장님, 아무튼 그곳에 가기를 잘 선택했어요. 자세한 것은 다녀오시면 자연스레 알 것이니. 나는 배표를 사 승선기록부를 작성한 뒤 선착장 구내의 벤치에 앉아 배가 출발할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출발을 하려면 약 삼십 분 정도 여분의 시간이 남아있어 느긋하게 구내 창을 통하여 바다와 멀리 떨어진 섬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날따라 유난히도 날씨가 화창했지만 멀리 바라보이는 형제섬 주변은 예의 운무가 자욱하여 환상적인 풍경을 연출하고 있었다. 그러고 보면 내가 그 섬으로 바라볼 때마다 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 출발하기 전 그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기 위해 선착장 매표소로 몰려오고 있었다. 노인네나 젊은이나 한결같이 도복을 연상시키는 한복을 입고 있었다. 배가 붕 백고동 소리를 내면서 미끄러지듯 선착장을 빠져나가 형제섬을 향해 나가기 시작했다. 그때서야 나는 배 안에 탄 사람 중 유일하게 나만이 바지에다 셔츠를 걸친 현대식 복장임을 알았다. 배를 몰고 있는 선착, 선장과 표 검수원까지도 한복을 입고 있었으니 약간은 난감한 기분이 들기도 했다. 나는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지금 내가 어디를 잘못 가고 있나 하는 두려움이 생기기도 했다.
마치 옛날 옛적에 살던 사람이 어느 날 실종되었다. 잠시 동안 삼 차원의 세계에 살다 돌아가 보니 그곳은 벌써 수십 년이란 세월이 지나 집을 떠날 때 어린아이가 벌써 오십 대의 중노인이 되어 있었다는 전설도 떠올랐다. 주변의 그들은 한결같이 나이와 관계없이 경어를 사용하였고 일상의 대화에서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화제거리가 아니었다. 가령 나의 옆자리에 앉아있던 초등학생쯤 되는 두 명의 아이들의 대화가 이러했다. 옥은 다듬지 않으면 그릇을 이루지 못하고 사람은 배우지 않으면 의리를 알지 못한다는 구절이 있는데. 아, 그건 말인가. 아마 얘기에 나오는 말일 듯 싶구먼. 얘기의 왈, 옥불탁이면 불승기하고 인불학이면 부지이니라. 즉 아무리 명주포옥이라도 갈고 다듬지 않으면 그 찬란한 빛을 낼 수 없는 것처럼 사람도 배우지 않으면 사람의 도리를 알지 못하고 인간 생활의 바른 길을 알지 못해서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없다는 말이 아닌가. 나는 다시 한번 내 귀를 의심했다. 분명 그들은 그런 말로 대화를 계속해 나가고 있었다. 참, 친구여, 학엽불급이요 추공실진이라 라는 말도 들어보았는가? 그건 논어에 나오는 말이 아닌가? 배우기를 미치지 못한 것 같이 하고 오직 배운 것을 잃을까 두려워하라는 뜻, 즉 배운 것을 다 잘한다고 자부하는 것은 주의하고 언제나 부족한 것처럼 생각해서 힘써 나가도록 하라는 뜻이 아닌가. 역시 친구답군. 나는 요즘 경행록을 공부하고 있는데 그곳에도 배울 것이 많더군. 나는 그들의 대화를 한참이나 듣고 있었다. 그들의 대화 한마디 한마디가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실상은 그들의 대화 속에 언뜻언뜻 들려왔던 얘기와 논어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내용은 전혀 알 수 없는 내용이었다. 나는 도저히 궁금증을 참기도 어렵고 막상 아무 대화도 없이 가는 것이 한편 지루하기도 하여 그들의 대화에 기어코 끼어들었다. 어린 꼬마들이 젊은 학생들이 아는 것도 많군 그래.
처음엔 그냥 무심코 뱉으려 했던 오마라는 말을 하려다 마땅한 용어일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문득 들어 그렇게 말했다. 그렇게 함부로 말을 내뱉을 수 없는 경외감이 분명 그들의 모습에 서려 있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그들과 똑같은 복장을 한 사람이었고 나만 이방인이라는 생각도 작용했다. 선생님은 어디로 행차하시는지요? 나는 어, 참 어디 보자. 그때서야 박 대리가 나에게 주었던 메모와 편지가 생각났다. 나는 그 섬에 가면 우선 박 대리가 지인으로 추천했던 사람을 찾아가보기로 할 요량이었다. 주머니에서 겨우 찾아낸 메모를 읽어보았다. 여태껏 주머니 속에 넣어두어 읽어보지도 못한 메모였다. 어, 여기 있군. 신성동에 사시는 덕촌님으로 되어 있군. 아, 그렇사옵니까? 덕촌님이라면 저희 형제섬의 촌장을 맡고 계시면서 저희 학동들의 훈장님으로 계시는 분인데 반갑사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그렇게 말하며 두 사람은 의자에서 일어나 깍듯이 인사까지 하였다. 그런데 덕촌님은 어떤 분이시니? 예, 덕촌은 그분의 호이옵니다. 실제 본명은 따로 이자, 세자, 호자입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그분을 찾아가시는지 모르겠지만 배가 도착하면 저희들이 모셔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아닙니다, 선생님. 스승님께서는 언제나 외지에서 그분을 찾아오는 이가 있으시면 항상 저희들에게 깍듯이 모시고 오라는 말씀을 하시곤 했습니다. 우리 형제섬에서는 그분의 인망이 사회에 펼치듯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나는 어린 학생들과 대화를 하다 보니 더욱더 내 자신이 어떤 낯선 곳으로 인도되고 있다는 걸 직감하기 시작했다. 어린 학생들의 대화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사극에서나 볼 수 있는 말투였고 점점 내 자신도 그들에게 동화되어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들과 대화를 하는 와중에 나도 자꾸만 경어가 나오려고 하였다. 그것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였다. 상대방이 비록 어린 사람들이었지만 내가 주변에서 보아왔던 이들과 너무나 달랐고 그들의 남을 배려하는 대화 속에 내가 빠져들고 있는 느낌이 들었다.